쌍떡잎 식물 산토끼목 여러해살이 풀인 연복초는 대한민국 원산지로 남부지방과 중부지방의 산지 숲속에서 자라는 식물입니다. 연복초는 잎자루가 길고 세 장의 작은 겹잎으로 나며 작은 잎에 톱니가 있습니다. 줄기잎은 마주 달리고 세 개로 갈라지며 짧은 자루가 있고 꽃은 4월에 피며 황록색이고 원대 끝에 5개 내외가 둥글게 모여 달립니다. 연복초는 복수초가 꽃이 진 다음에 피어나는 꽃으로 복수초 꽃을 이어 복을 이어간다고 하여 연복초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연복초는 꽃이 너무 작아 꽃이 활짝 피어도 워낙 작고 색깔도 두드러지지 않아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연복초는 아주 작은 종류의 야생화이며 그늘진 땅에 환한 웃음, 행복을 전해주는 꽃으로 꽃말은 영원한 행복입니다. 연복초는 민간에서 전초를 채취해 진경작용과 종기의 외용으로 사용합니다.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전신 또는 신체 일부가 마비되거나 떨리는 증상인 경련발작은 근육이 급속히 연속적으로 수축과 이완을 되풀이하거나 이런 증상과 지속적이고 약한 근육 수축이 함께 일어나는 증상입니다. 연복초는 진경작용인 신경 발작 증상을 호전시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연복초는 내장에서 일어나는 경련이나 몸에서 나는 경련 또는 우리 몸에 쥐가 나는 증상을 진정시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연복초는 과도해진 위장관 운동을 억제시켜 위장관의 경련을 잡아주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종기는 모낭이 감염되었을 때 생기는 고름덩어리로 통증을 유발하는 증상입니다. 연복초는 강한 살균력과 살결 속의 독을 없애주는 작용을 해주어 종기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연복초를 솥에 넣고 오랫동안 달여 고약처럼 만든 다음 종기가 난 부위에 고약처럼 붙이면 신기하다고 할 만큼 잘 낫습니다. 종기는 흔한 증상이며 집에서 간단하게 치료가 가능하지만 그냥 방치할 경우 치료 시기를 놓칠 수 있으니 바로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종기가 터져 고름이 나왔다면 그 부위를 깨끗하게 씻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종기를 손으로 만진 뒤에는 접촉만으로 전염이 되기 때문에 항균 비누를 사용해 손을 깨끗이 씻어주어야 종기가 다른 부분에 퍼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종기가 심하거나 일부 체질에 따라 종기 증상이 호전되지 않을 경우, 그리고 가정에서 치료를 2주 동안 지속한 이후에도 종기가 낫지 않을 때는 병원에 가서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복초는 아직까지 부작용이 보고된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체질에 따라 구토나 설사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연복초는 여름에 채취해 바람이 잘 부는 그늘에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말린 약재 5g을 물 1리터에 달여 하루 2회 아침 저녁으로 나누어 2일간 나누어 마시면 됩니다. 연복초를 외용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연복초 생초를 짓지어서 환부에 붙이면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몸에 아무리 좋은 것도 과도하게 사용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나치면 독이 되고 알맞게 쓰면 약이 되는 자연 속 약초인 연복초의 효능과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